예수님이 웃으시면 나는 나는 날아가죠. 슉 파란 하늘 마음껏 뭉게구름 타고서 야호!
예수님이 발 벌리면 나는 나는 달려가죠. 쌩 푸른 언덕 즐겁게 실바람을 타고서 야호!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해피비버 피버 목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찬미를 좋아하나요? 목사님은 어렸을 때 하늘색 연필을 깎아라는 찬미를 좋아했어요. 이 찬미를 부르고 있으면 정말 하늘나라에서 살고 있는 기분이었거든요. 하늘색 연필을 깎아 하늘나라 그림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하늘나라에 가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피보 목사님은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손을 자세히 살펴보고 싶답니다.
예수님의 손이요? 손은 왜요?
예수님의 손은 어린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는 사랑의 손, 아픈 환자들을 치료해주는 치료의 손, 죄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용서의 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겸손의 손, 그리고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희생의 손이었거든요.
사랑의 손, 치료의 손, 용서의 손, 희생의 손, 겸손의 손까지. 예수님의 손은 정말 대단한 손이었네요.
맞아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손에 커다란 못이 쾅 하고 박히는 일이 일어나요. 어떤 일인지 알고 있나요?
십자가에 달리신 일을 말씀하시는 거죠?
손 가운데 커다란 못이 박힐 때에 예수님은 정말 아프셨을 거예요. 못이 박힌 자리에 깊은 상처도 생겼을 거고요.
그런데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치료의 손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십자가의 상처를 가지고 있으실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십자가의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계셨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와서 내 손을 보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도마에게는 와서 내 손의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라 라고 말씀하시죠. 현이가 말한 것처럼 치료의 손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상처를 없애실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도 손에 있는 십자가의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계셨을까요?
상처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시려는 것 같아요. 상처를 보면 상처가 왜 생겼는지 기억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니까 그 상처를 보면 예수님의 사랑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현이의 말처럼 예수님의 손에 남아있는 십자가의 상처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고통의 흔적을 가지고 계세요. 정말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볼 수 있다는 거예요. 피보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꼭 하늘나라에 가서 못자국 난 예수님의 손을 만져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을 듬뿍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손처럼 어려운 사람을 돕는 손, 섬기는 손, 사랑하는 손이 되어야 가능하겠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사랑의 손을 가지기를 피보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랑의 하나님, 행복한 안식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아시며 우리의 위로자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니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손을 닮고 싶어요. 우리의 손이 예수님의 손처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섬기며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